짜잔, 뭘까요?
보여주세요.
어?
아이라인 아니에요?
그러니까 아이라이너.
매니큐어?
생긴 거는 아이라인 아니면 헤어라인 채우는 거.
그러니까. 네일 아트?
그런 걸 수도 있고.
약간 붓 같은 게 있을 것 같죠?
아, 네일.
아니에요?
아니에요?
빨리 알고 싶죠?
알고 싶어요.
네. 이게 바로 흑채 눈썹입니다.
응?
채 눈썹?
네.
그런 거 처음 들어봤는데.
뭐야, 털 있어?
예전에 이런 비슷한 제품이 있긴 있었어요.
이렇게 보시면 안에 이 숱들이 있거든요. 나를 살려줄 눈썹 숱들을 이제 내 눈썹이 2% 부족하다, 아니면 좀 내추럴한 눈썹을 원한다 할 때 사용하기 되게 좋습니다.
우와.
아.
대박.
자연스럽게 나와요?
이거 어떻게 사용하는 거죠?
우와, 대박이다 이거 진짜.
근데 이런 건 처음 봤어요. 근데 이 정도까지는.
이렇게 덜어내서 이게 블랙인데 모가 얇아서 브라운에 해도 자연스럽고
근데 색깔은 블랙밖에 없는 거예요? 아, 이게 해도 별 티가 안 나는. 아, 그걸로 이렇게?
제가 한쪽만 눈썹 미인으로 만들어 볼게요, 이 친구를.
어머머머머.
진짜.
꼬리까지 섬세한 꼬리 연출.
잘 그려야겠다.
오. 한 올 한 올 다 될 수 있겠다.
근데 진짜 진짜 눈썹 같긴 하다.
네.
붙이는 거랑 자기 눈썹 중간에 떠요.
맞아요, 맞아요.
부자연스러워요.
맞아요.
이거는 자기 눈썹이랑 같이 붙어 있어서 좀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.
맞아요. 맞아요. 짜잔.
자,
진짜 몇 초도 안 걸렸어요. 저 30초 걸렸나?
저도 한번 해봤거든요, 여기.
써보고 싶은 템이네요.
여기 있어요.
오, 진짜 잘하셨네요.
근데 달라.
역시 다 다르시네요.
역시 달라.
<laughs>
야, 너랑 다르다. <laughs> 멀리서 보면 깜짝 같은데 가까이서 보면 결이 엉망인데?
그쵸. 이게 지금 제가 해보다 보니까 느낀 건데 엉망이라 그랬어요.
아,
<laughs> 아, 듣고 보니 기분이 나쁘네.
<laughs> 죄송해요. 너무 솔직해다.
<laughs> 이게 하다 보니 느낀 건데 접착 역할을 해주는 액상이 그것 때문에 결을 잡기가 조금 어려워요.
네. 아, 끈적임 때문에.
근데 그게 없으면 또 안 붙을 거니까.
잘못 그리면 어떻게 돼요? 네?
말리는 데까지 1분에서 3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마르기 전에 재빠르게
네.
빨리.
면봉 같은 걸로 간단하게 지울 수 있거든요.
아, 이렇게.
면봉으로 되고 아니면 스크류 브러쉬 같은 걸로 이렇게 살짝 떼어내도 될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네.
우리 다.